오늘이 엄마의 생일이거든요. 생일 선물로 청소기를 샀어요.
뭐야? 다음 사지. 이게 돈도 없으면서, 돈도 없으면서 이렇게 좋은 거 사갖고 어떡해.
자, 기존에 있던 청소기, 우리 청소기 몇 년 됐지 원래?
십사 년 됐지. 여기 엄청 사왔으니까.
십사 년?
응. 이 좋은 거 사면 어떡해.
어때?
좀 싼 거 사지.
자, 기분이 어때?
아, 기분이 왜 좋지. 이거, <laughs> 너무 비싸니까 그렇지.
어?
싼 거 사지.
어차피 십 년 쓰면 되잖아. 자, 뜯어봐.
저기, 아이고.
자,
<laughs> 이게 LG 코드제로A9라는 제품인데요. 너무 좋아서 아유, 갖고 싶었어요. 아이고야. 이거는 설명서가 있고요. 청소 필터, 음, 아답터, 배터리. 아, 이거는 청소기 이렇게 미는 거. 진짜 쓰고 싶었거든요. 근데 너무 비싸가지고 나 돈 십만 원짜리 그냥 싼 거 사려고 그랬는데, 이야, 이쁘다.
옆집도 청소하고 앞집도 청소하고 다 청소를 해야겠죠?
<laughs> 그래야 되겠네. 말하려면 맞아야 돼.
그건 이제 전기장판 키고 나가면 그걸 패 죽이는 거예요, 그걸로.
<laughs> 네, 이거, 이거는 나도 모르겠는데, 아, 몽둥이, 이제, 이거는 코몽둥이.
그것도 몽둥이에요. 네.
저기 뭐냐, 저기 뭐냐, 화장실에, 저기 뭐냐, 환풍기. 환풍기 끄고 나갈 때, 좀, 응, 맞, 맞, 맞는 거예요, 이거는.
환풍기. 그죠?
롤러, 이, 종류가 많네.
롤러.
응, 요걸 열로 해갖고서.
자, 조립을 한번 해볼까요? 조립 못하면 다시 반품할 거예요.
아, 방법을, 아니, 안 써봤는데 조립이 되나, 이게?
자, 전자제품을 이렇게 받으니까 기분이 아주 어때요?
아유, 좋죠. 응, 응, 이게, 이렇게 해서,
세상에서 뭐가 제일 재밌죠?
청소가요.
청소가 제일 재밌어요. 설거지하고 빨래하고 청소 중에 자, 뭐가 제일 좋죠?
청소가.
청소가 끝이네요.
예. 어, 간단하네? 응, 배터리.
이제 전원을 거의
응, 써보자.
쓰레기 뭐 없나요? 쓰레기?
아, 좋다, 좋다. 예, 어. 아이고, 이제 밑에만 없어지게 생겼네.
나까지 빨아들이는 거 아니에요, 이거?
그래서 모르겠네. 조심해야 되겠네. 선 무게가, 어, 좀 손에, 손 잡히는 게 무게감이 있네요. 음, 무게감이 있어.
어, 이게 먼지, 먼지! 먼지!
<laughs>
자, 뽀삐가 한번 해볼까요?
아, 기존에 있던 거는 이게 손잡이가 가벼워서 이게 하기가 좀 편한데 이게 약간 묵직한 기가 있어서 이게 모터가 이거 달려서 아마 묵직한 것 같아.
음.
근데 일단 흡착력은 아직은 모르겠어. 그 빨아들이는 것은 소리가 좀 좋긴 좋은데, 아니요.
아, 별로인가 본데요? 반품해야 되나요?
아니요, 반품한 게 아니라. 근데 아직 저게 손에 익어서 저, 저게, 근데 저거는 무게가 여기는 가벼운데 여기는 무겁긴 무겁네.
자, 추천을 할 만한가요?
한 번 더 써보고요.
한 번 더 써보고.
응, 써보고요. 응, 써보고. 선이 없으니까 편해.
네.
손 있으면 불편한데, 어, 손이 없으니까 아무데나 가도 되고, 저걸 막 꽂, 꽂아야 되는데,
자, 꽃비 밥을 한번, 어휴!
어, 실수가, 어디 가지고 없어요.
밥이 어디 갔지?
이렇게.
아이고. 자, 생일 선물 어때? 마음에 듭니까?
아유, 감사합니다. 예, 너무 고맙습니다.
어?
매번 선물, 아이고!
아유, 물까지, 여기 흡입 그냥 물까지 하려고. 자, 지금 기분을 표현한다면?
예, 좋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비싼.
비싸, 비싸.
그러니까.
자, 자, 그럼 아들에게 박수 한번.
딴 거 사갖고 그냥 조금만짜리 갖고 오지.
자, 박수.
박수. 짝짝짝짝짝.
자, 자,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자, 안녕.
깨보, <laughs> 안녕.
자, 간식 줄게, 이제. 안녕.